일주일 잘 계셨습니까?
예. 좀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계속 벌어지니까 잘, 잘 지냈다 그러면은 또 좀 이상한데, 전체적으로 지금 좀 전에 우리 이영풍 대표 설명하신 대로 우리 자유파가 계속해서 진군하고 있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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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어, 기분 좋은 그런 상황이죠.
예. 예. 새로운 스튜디오 오니까 좀 기분 좋으시지 않으십니까?
<laughs> 조금 넓어졌습니까?
<laughs> 예, 조금 넓어졌습니다.
음, 예.
예.
<laughs>
제가 이거 우리 박사님 스튜디오를 벤치마킹을 많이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
<laughs> 그냥 저희 방송에 오셔서 하시지.
아, 예.
<laughs> 예.
제가 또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어제 발표된 그 여론조사, 아까 방금 제가 그래프로 좀 설명을 일부 드리다가 이제 박사님 오셔서 또 질문을 드리는데요.
네. 네.
이거 오차범위의 정당 지지율이 민주당, 국민의힘 오차범위 안에 들어갔다. 이 말은 무슨 말이죠?
뭐, 그러니까 곧 역전할 날이 얼마